저는 지금 루밍에 왔습니다. 루밍을 구경하려고 왔고요. 심심하면 들르는 곳인데 사실 이게 서래마을에 있다가 옮겼어요, 위치를. 오늘 옮긴 데를 처음 한번 구경해 보려고 왔어요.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. 안녕. 우와, 엄청 커졌다. 이렇게 해서 이 층으로 이렇게 바뀌었나 봐요. 가구가 전보다 훨씬 많아졌다. 어, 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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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뭐야, 완전 귀엽다. 어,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이걸 찍느라고 볼 정신이 없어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전 저의 새로운 공간 있잖아요. 거기는 좀 지금 집이랑은 다른, 지금까지 내가 욕심났지만 못 해봤던 그런 인테리어를 좀 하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 구경을 실컷 하고 그리고 이제 마음의 결정을 내려야겠지만 lp 사람들 많이 하고 싶어 하잖아. 근데 이 같이 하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. 우리 집에 이게 블랙 하얀색. 아니 원래 소품 보러 온 거거든요. <laughs> 일 층에 가구가 떡하니 있을지 몰랐네. 가구는 지금 당장 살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눈으로만 보고. 루밍이 원래 작아가지고 그 전시돼 있던 게 되게 빽빽하게 돼 있어서 사실 가구가 이렇게 잘 눈에 안 보였었거든. 지금 가구가 되게 잘 보이게 돼, 해놨다. 여기는 굉장히 현대적인 느낌의 디자인 가구들이 있는 곳이야. 호주방이야. 인형의 집을 하나 만들어 볼까?
뭐라고?
비싼 가구를 채워서. 이 꽃병 봤어? 꽃병. 이거 꽃병이야. 이게, 어, 이게 떨어질 것 같이 생겼잖아.
꽃병이야?
근데 다 이렇게 됐어. 이런 걸 보면 다 사고 싶은 게 문제지. 근데 사실 저는 그릇을 사용해 보면은 저는 이런 그릇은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그냥 깔끔한 하얀 화이트 그릇들은 질리지 않아요. 그냥 간단한 거 이렇게 담으면 늘 변하지 않고 배신하지 않는 아이.
어.
응. 이거 그 우리 플로키네 집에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?
어.
그치? 사드릴 순 없고 사시라고 <laughs>
뭐야?
신발장이래.
장식장 그냥.
신발장.
몇백만 원짜리 신발 샀어. 너무 예쁘다. 식탁 발매트는 너무 좋다?
어, 어,
안 써봤어? 나는 거의 십 년 전에 사서 아직까지도 계속 쓰고 있는데 천이면 사실 막 빨, 빨아줘야 되고 낡고 이러는데 얘는 밑에 그 지저분한 거 다 떨어뜨려도 그냥 닦고 그래서 털어가지고 다시 청소기 돌리고 이러면 예전에 그 서래마을에 루밍이 있을 때에는 더 이런 디자인의 가구들이 훨씬 많았지. 이거 귀엽지?
귀엽다.
십이만 오천 원. 원래 나한테 집에 대리석으로 된 게 있거든? 너무 무거워. 어? 여기 있어요! 얘가 이렇게 일축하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이걸 딱 꽂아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하면은 진짜 잘 돼요, 생각보다. 아, 이걸 보니까 사야겠다, 얘도. 그치?
언니 눈 돌아가는 소리 여기까지 들려.
이거 벽에 현관에다가 필요하신 분 걸어두면 좋겠다. 사십사만 이천 원. 다음에 내 생일 선물을 혹시 준비하고 있다면 <laughs> 잘 봤지?
응.
하나만 사서 나오는 게 더 드문데.
음,
음.
진짜 맛있겠다.
오빠!
예.
식사하세요.
오케이.
이 시간만 기다렸다.
이 시간만을 기다렸다.
우리 여보부터.
큰 거. 엄청 맛있어요.
진짜?
<laughs> 진짜.
감자 맛있어?
네.
미라는 반응이 좀 찐인 것 같아가지고 약간 기분이 좋은데?
네. 음, 음.
무가 안 익었어.
어, 감자 엄청 익었는데.
이번에 유튜브를 찍으면서 느꼈는데 오빠 굉장히 가부장적인 남자였다라는 거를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꼬막 무침이야.
꼬마, 그걸 내가 깨달았어, 오빠.
나 가구장 거랑 완전히 멀지.
아, 요즘 남자들은 진짜 밥 해주면 진짜 완전 감사합니다. 어, 진짜 세상에 마상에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.
요즘 남자들이 그런데 어떻게 알아 도대체?
유튜브에서 보고. <laughs> 어떻게 맛있다고 소리도 안 해? 내가 막 그랬잖아.
음,
나 했는데?
응.
와 진짜 억울하다 막 계속 그랬잖아. 그래서 카메라 돌려볼까?
음, 어, 어.
막 이랬잖아 내가. 카메라 돌려봤는데 안 했더라고 오빠가.
아, 그래?
응.
구박을 해서 밥을 못 먹겠어, 이제.
언니 근데 진짜 우리 셋이 이렇게 있으니까 또 어디 놀러 온 것 같잖아요.
음, 그치?
예.
원래 옥수수 삶을 때는 유스가가 들어가. 근데 유스가를 넣지 않고 엄청 맛있게 잘 삶을 수 있어. 소금과 설탕이지. 옥수수를 삶기 전에 이게 너무 찝찝하니까 <laughs> 매일 하진 않지만 음식을 많이 한 날에는 닦고 자야 마음이 편해.
아까 뭐 쓰신 거예요?
난 이거. 딴 건 모르겠지만 예뻐. 팁을 줄까?
네.
일단 이런 거를 이렇게 해서 깨끗이 닦아줘.
음.
그때는 사실은 이렇게 닦으면 닦이잖아. 그리고 기스가 날 뿐이야. 그래서 기스가 나지 않게끔 약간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고, 철수세미 같은 거를 쓰지 않는 게 오랫동안 뭔가 내가 기스가 나지 않게 깨끗이 쓸 수 있는.
음.
여기 봐봐. 이렇게 자국이 남지.
음.
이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. 뜨거운 물을 부어. 난 수세미에 휴지를 묻혀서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, 마지막 행주를 어우 뜨거워. 엄청 뜨거운 물로 행주를 해줘. 그 다음에 이 행주를 깎자. 어씨, 뜨거워. 엄청 뜨거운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닦아줘. 지금은 이렇게 있지만 얘가 증발해요. 이렇게 증발하면서 물때가 하나도 안 나.
그래서 옥수수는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?
<laughs> 아니, 여기 봐봐. 좀 이따 봐봐. 이제, 이제 점점 마르고 있어.
음. 아니, 그러니까 옥수수는.
<laughs> 아니, 그냥 뜨거운 물로 싹 닦아주시면 그 모든 깔끔함이 해결됩니다. 물때 하나도 안 남은 거 보여? 이렇게 된다니까.
음.
깨끗해지는 것 같아지. 근데 원래 이렇게 물이 끼가 끼잖아. 이런 거를 봐봐. 이렇게 닦어. 뜨거워. 그냥 이렇게 벗겨. 그리고 이게 다 마르면 정말 새 것처럼 반짝거려. 간이 아주 짭조름하니 잘 됐어. 유수가를 넣지 않고도 맛있게 삶는 법. 근데 이게 간이 잘 배려면 물이 다 쫄 때까지 해야 돼.
음.
그치만 우리 요거 하나 먹어보자.
음, 딜리셔스.
음, 그지?
음, 음.
그지? 간이 더 됐지?
네.
언니 손가락 내일 허물 벗겨질 것 같아요.
음.
오늘 하도 일을 많이 해가지고.
그건 그래.
맞아.
지금 너무 시뻘겋지?
음, 빨개.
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, 좋아.
막 그런 프로그램 같은 거 좋아하잖아. 나는 솔로 뭐 이런 연애하는 프로그램.
응. 응.
남자들은 솔직히 잘 안 본다? 근데 여자들 막 보면서 막 어, 아 그래?
아니야. 싱글 남자들 봐. 응.
좋아한대? 아, 이번 주에도 돌싱글 하는데 <laughs> 둘이서 커플이 탄생했어.
응. 응.
근데 둘이 막 진짜 계속 시도 때도 없이 뽀뽀를 하는 거야.
어머.
막 진짜 이렇게 눈만 마주치면 뽀뽀를 해.
응.
모두 거기 앉아있는 엠씨들이 그럴 때가 있었을 거 아니야.
응.
근데 다 표정이 <laughs> 막 무릇해가지고 막 이런 표정인 거야.
응.
그러니까 늘 나이를 먹어도 계속 꿈꾸고 있는 거?
응. 그 여자, 계속 여자지.
어, 계속 사랑받고 싶고 뭔가 오빠도 맨날 그러잖아.
응.
자기도 사랑받고 싶다고.
응. 결혼에 대한 약간 아직까지 환상이 조금 있지.
아, 아직도 있어?
당연하지. <laughs>
아, 진짜야? 아직도 있어? 갑자기 결혼 얘기.
갑자기.
어. 없으면 외로워서 싫은데 그렇다고 같이 있는다고 뭘 많은 걸 하지 않, 않지만 또 한 번씩 같이 할 때 또 즐겁고 또 만나면은 안 맞는 것도 많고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일찍 들어가기 싫은데 일찍 들어가야 되고.
응. 응. 응.
<laughs>
지금 운동하는 거야?
언니도 할 거야?
응.
야. 구름? 더워? 물 먹고 싶어? 아, 그죠. 응? 이게 뭐야? 너 근데 오늘 왜 응 안 했다? 응. 생활해야지. 아, 내가 렌즈가 이런 거 있네, 지금. 이걸 하려고 서 있는 게 아니라고.
일곱, 여덟, 아홉.
자, 이제 뛰어! 뛰어가!